오늘의 말씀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마가복음 일 장 삼십구 절입니다. 아주 이른 새벽에 예수께서 일어나서 외딴 곳으로 나가셔서 거기에서 기도하고 계셨다. 그때 시몬과 그의 일행이 예수를 찾아 나섰다. 그들은 예수를 만나자 모두 선생님을 찾고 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가까운 여러 고을로 가자. 거기에서도 내가 말씀을 선포해야 하겠다. 나는 이 일을 하러 왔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를 두루 다니시면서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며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며 백성 가운데서 모든 질병과 아픔을 고쳐주셨다. 예수의 소문이 온 시리아에 퍼졌다. 그리하여 사람들이 갖가지 질병과 고통으로 앓는 모든 환자들과 귀신 들린 사람들과 간질병 환자들과 중풍병 환자들을 예수께로 데리고 왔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고쳐주셨다. 그리하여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으로부터 많은 무리가 예수를 따라왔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와 여러 회당을 두루 찾아가셔서 말씀을 전하고 귀신들을 쫓아내셨다.
누군가가 말합니다. 내가 분위기 좋은 새로 생긴 카페 뚫었는데 가볼까? 아직 아는 사람 별로 없어. 그리고는 아직 붐비지 않는 그 카페에서의 시간을 마음껏 즐깁니다. 그러다가 그곳이 인스타에서 유명해지고 많은 사람들로 붐비게 되면 또 이렇게 말합니다. 에이, 새로운 곳 찾아봐야지. 개나 소나 다 와서 안 되겠다. 보통 사람들에게는 좋은 거니까 우리끼리 아끼고 사양하자. 다른 사람들은 절대 모르게 하자. 그런 이기적인 마음이 분명히 있습니다. 좋은 가게를 여러 사람이 알아야 그들도 즐거움을 누리고 사장님도 돈도 벌고 부자가 될 수 있는데, 우리는 나만 편하게 즐기는 특별한 곳으로 삼고 싶은 그런 욕망이 있습니다. 반면 어떤 사람들은 어, 이렇게 좋은 곳 우리만 알면 안 되지. 얼른 알려서 많은 사람이 사용하게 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이들도 있습니다. 당신은 이 둘 중에 어느 쪽에 속하시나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 앞에 나온 제자들은 모든 사람이 주를 찾습니다 라며 가버나움에 있는 사람들에게 돌아가시기를 권합니다. 사실 가버나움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아직은 예수님을 자기들이 독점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아, 이렇게 좋은 예수님, 우리만 알고 병 고침 받아야지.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한 원칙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다른 마을에도 병든 자, 귀신 들린 자, 예수님의 도움이 필요한 수없이 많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며 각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습니다. 이 소식이 온 수리아에 퍼졌고 갈릴리, 데가볼리, 예루살렘, 유대, 요단강 건너편까지 퍼져나가서 각 지역에서 많은 무리가 나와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던 예수님의 사역이 가까운 마을을 거쳐 온 갈릴리 그리고 땅끝까지 확장된 것은 모든 곳에 주님을 찾는 이들이 있고 모든 땅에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중풍병 걸린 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처럼 좋은 분, 그분이 전하는 복음은 누구에게나 전해져야 하고 누구라도 그 기쁨을 누려야 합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원칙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을 책망하신 것은 그들이 마치 자기들만 맛집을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는 이들처럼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독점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에 이르시기를 원하신다라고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도 그렇게 원하시고 동시에 세상 어디에나 복음을 간절히 기다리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어디든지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먼 땅끝이 아니라 다른 가까운 마을로부터입니다. 오늘 다른 가까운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귀하고 아름다운 복음을 전하고 그들도 누리도록 하십시오. 여러분들의 삶을 축복합니다.
아름다운 찬양과 기쁜 소식 전하는 우리의 극동방송.